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 잘 시간인데 열한 시 삼십사 분. 아, 목사님 지금 이제 녹음하려고 앉았습니다. 날이 겨울 날씨 지금은 오늘 좀 약간 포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상담자 있어서 같이 점심 식사하고 그랬는데 나가보니까 굉장히 좀 포근해요. 추운 게 별로 그렇게 느끼지 않을 정도로 날이 따뜻하더라고요. 아마 다음 주가 구정인데 구정 때도 좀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명절 사러 갈 때 불편하지 않고 또 눈 오지 않고 또 얼, 얼지 않고 그러면 도로가 얼지 않고 그러면 교통사고도 좀 덜 날 테고 그래서 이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고 없이. 그래서 여러분 이제 좀 이제 물가가 많이 올라서 어 이제 명절 설명절 사는데 부담 가는 사람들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상시와 똑같으니까 아, 아무것도 지금 어, 준비 안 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이제 오는 사람 먹고 그러면은 좀 편하겠죠. 근데 이제 자녀들이 어, 여기저기서 오게 되면은 이제 엄마, 엄마들은 분, 분주하게 되죠. 어, 손주까지 맛있는 거 해줘야 되고 또 맛있는 어, 반찬과 맛있는 거 해줘야 되니까. 근데 물가가 원체 비싸니까 좀 부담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세상에 경, 경제가 어려워가지고 다들 가보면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어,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오늘도 식당에 갔는데 그렇게 줄 서서 먹는 집인데 사람이 없어. 그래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자, 오늘은 목사님 제목은 어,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청년, 청년을, 청년들을 노리는 꽃뱀. 아, 청년을, 청년을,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어떤 말이냐면 청년들을 노리는 꽃뱀이라고 이렇게 청년들을 노리는 꽃뱀이라고 이제 붙여봤거든요. 어, 어저께 상담 오신 목사님 사모님이 이제 이게 이제 이거를 간증거리를 제보를 해줬는데, 어, 목사님 간증되세요 이러면서 이제 제보를 해줬어요. 목사님 세상에 요새는 진짜 믿을 게 못 된다고, 어, 자기 딸이 어, 어, 아는 그 지인 어, 청년을 이제 얘기를 듣게 됐나 봐요. 근데 그 청년이 저, 자매죠, 자매. 그러니까, 그러니까 청년은 남자, 남자 보고 이제 청년이라고 형제라고 그러기도 이제 교회 형제, 또, 자, 또 결혼하는 사람은 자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여자 청년, 남자 청년 이렇게 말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자 청년이 굉장히 그 그냥 이쁘게 생기고 그냥 쭝쭈빠빵인가 봐. 근데 남자 청년들이 그 여자를 꼬시는 게 아니라 이 여자가 청년이 여, 청년, 남자 청년들을 다 꼬셔가지고 그 교회, 그 큰 교회에 있는 청년들을 다 한 번씩 다 데리고 잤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자랑처럼 친구들한테 얘기한 게 이제 이게, 이게 목사님 귀에까지 들어온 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사모님이 그래. 도대체 그 지지배는 어떤 지지배인데, 응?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어? 재주도 좋다. 온 교회 성, 청년들을 다, 어? 데리고 가서 다 한 번씩 잤더니, 어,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다고. 이거는 완전 꽃뱀도 그런 꽃뱀이 없다. 그랬더니 그 교회 한바탕 그렇게 해놓고 딴 교회 또 옮겨가면 또 그런대요. 딴 교회 옮겨가면 또 거기 가서 또 청년들 다, 다 자기 거야. 어떻게 꼬시는 방법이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눈만 맞고 뭐 한 번만 뭐 밥만 먹고 그랬으면 그냥 근데 모텔 데려가는 거는 다 뭐가 어? 지남철에 붙어서 가듯이 다 끌려가서 이렇게 그 여자 자매한테 다 성욕람을 당한다는 거죠. 이 소리를 듣고 진짜 아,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다. 보통 심각한 게 아니라 음란 귀신이 이렇게 아, 이거는 진짜 보통 문제가 아니다. 이 교회에 이런 것이 이렇게 도는 거를 목사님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은 모를 수도 있고 쉬쉬하고 말을 안 하면은 모를 수 있죠. 근데 본인의 입에서 그런 말을 친구에게 얘기한 게 그 친구가 친구가 목사님 사모님 딸이거든요. 딸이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사모님한테 얘기해서 이제 저한테까지 제보가 들어왔는데 사모님이 그런 거예요. 어제 상담 오셔가지고 목사님 간증하세요. 이런 거 간증해서 어, 청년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고 어, 남자 청년들도 정신을 차려야 되고 세상에 한 여자가 온 청년을 다 데리고 잤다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요. 지금 음란의 시대에 음란의 시대에 이러는데요. 청년들아, 그 전에 전도서 십이 장 보면 청년들아 아, 하, 저, 하나님을 어, 기억하라 그러잖아요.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을 이제 막 알아가는 시기고 은혜로 신앙이 성장하는 시기인데 이렇게 죄부터 짓게 되니 얼마나 진짜 마귀들은 진짜 기가 막히게 어? 교회 또 교회가 이렇게 음란하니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리고 이제 또 어, 세상 남자들이 신앙을 지키려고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으려고 교회 들어오지 않아요. 또 얼마나 또 자매들 또 순수한 자매들 많거든요. 어, 여자 청년들 자매들 많아요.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 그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고 믿음 지키려고 하는데 신부감 굴러러 아주 장가 가려고 일부러 믿음 있는 척하고 교회 들어와가지고 여자들 꼬셔가지고 어, 결혼하고 나면은 가짜, 가짜, 가짜 신앙이고 가짜 청년이고 가짜 아, 교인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술 먹고 도박하고 음란하고 이런 것들이 그냥 교회 들어와가지고 회개하지 않고 변화받지 않은 상태에서 순수한 아, 우리 젊은 그 자매들 꼬셔가지고 결혼해가지고 그냥 응? 구타하고 믿는 믿는 줄 알고 믿음이 있는 줄 알고 또 신앙이 좋은 줄 알고 결혼했는데 완전히 신앙이 꽝이었어. 어. 그런데 이제 엄마 권사님이나 집사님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믿음의 가정에 시집 보내기를 원하고 믿음의 신랑을 또 이렇게 믿음의 며느리를 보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다는 것을 잘 구분해야 될 것 같아요. 다 교회 나가면 다 진짜 교인이고 다 이게 성실한 근면성실하고 아주 어, 착하고 죄를 무서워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결혼을 혼인을 시켰는데 보면은 아주 막 나가, 막 나가는 망아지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결혼해서 얼마 안 돼서 그냥 큰 비극을 맞게 되고 어, 슬픔을 겪게 되고 겨우 겨, 결국 못 살고 도저히 못 살겠다 해서 이혼까지 하는 그런 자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 그런 신랑감 고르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꽃뱀, 꽃뱀이 여자만 꽃뱀이 있고 남자 꽃뱀, 여자 꽃뱀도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자 꽃뱀은 믿음이 있어서 교회 들어와서 그런 그런 게 아니에요. 유혹하게 해서 이제 교회 청년들이 순수하잖아요. 순수하고 어, 맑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고 그러는 청년들은 자기가 보기에는 세상 남자들하고 좀 다른 거야. 신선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몸매 쭉쭉 빡빡 얼굴 그냥 성형해가지고 이쁘고 그러니까 그 자기의 어, 성적 유혹을 그냥 어, 그 대만족을 느끼는 거죠. 순수한 그 청년들 다 꼬셔가지고. 그러니까는 온 교회 그 성도 저기 청년들을 다 어, 이렇게 잡아먹고 또 나쁜 청년들이 또 들어와가지고 믿음 있는 척하고 자매들 꼬셔가지고 다 성적으로 그냥 탈선시키고 어, 결혼한다고 해놔가지고 그렇게 어? 아주 불행하게 만들고 이런 것도 자식을 둔 부모님들은 오늘 간증을 들었다면 자식의 그 성적 교육을 잘 시켜야 되고 사랑 관계 유지 가운데서 잘 구분하고 분별할 수 있도록. 교회 안에가 더 타락해, 타락한 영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부모님들은 진짜 어, 우리 직분자들은 자녀 단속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녀들을 앉혀놓고 어, 정말 사람 구분하라. 교회 안에서도 다 좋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 마음을 열지 말아야 돼요. 잘 지켜보고 그 행실과 겉에는 겉에는 아주 진짜 순한 양 같고 정말 신앙인 것, 신앙인 것처럼 아주 겸손하고 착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처럼 그렇지만 그 속에는 완전히 꽃뱀이 들어앉았다는 걸 이거를 인지를 못하고 마음을 열어서 어, 몸을 성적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어, 순수함을 다 잃어버리고 어, 결혼도 못하고 그런 상처를 입게 되고 또 결혼했다 할지라도 불행하게 인성이 안 되고 어, 인간성이 안 된 그런 사람하고 결혼했다가는 어, 평생 살지도 못하고 고생하다가 마음고생하다가 정신적 고생하다가 결국 이혼의 파장을 맞게 되는 그런 불행한 어, 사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성도 여러분, 아, 정말 시대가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악한 시대예요. 아, 교회를 아, 무너뜨리는 것은 아, 성도가 교회에서 바깥으로 세상으로 나가는 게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정신 상태를 무너뜨리고 마음 상태를 무너뜨리고 죄로 인해서 질서를 무너뜨리고 우리의 좋은 하나님을 믿는 좋은 마음과 좋은 감정과 좋은 생각을 다 무너뜨리게 하는 것이 이 마귀들의 공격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상처를 받고 충격을 받고 나면 좋은 마음도 없어지고 좋은 생각도 없어지고 분노와 증오와 미움과 원망과 후회만 가득하게 상처로 들어와서 괴롭히는 그 우울증과 충격을 통해서 그 고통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괴로워하다가 끝내는 끝내는 자살로 가는 사람도 있고 끝내는 고통에서 헤매다가 자기 실수를 통해서 오는 그 후회감 이런 것 때문에 신앙생활도 기쁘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마음이 말, 맑게 살아가지 못하죠. 행복하게 기쁘게 평안하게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교회 다녀도 가짜 성도인지 진짜 성도인지 이게 구분이 안 가거든요. 근데 가짜는 너무나 진짜 어, 속마음과 겉이 다르다는 거를 여러분 어, 알, 알아야 되고 어, 잘 구분해야 아, 시, 어, 여러분들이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어, 아들을 가진 분들도 기도해야 되고 딸을 가진 분들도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만남 속에서 교제가 있고 교제 속에서 결혼까지 가는 그런 아름다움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꽃뱀으로 온 교회를 음란의 소굴로 만드는 소돔과 고모라 같이 이렇게 지금 어, 마귀들이 아주 공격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은혜 받으셨다면 이 시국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교회에 이렇게 음란의 소굴로 변해가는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어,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청년들을 노리는 꽃뱀에 프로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자녀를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잘 지킬 수 있고 교육시켜서 상처받지 않고 사단에 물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